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울산바위 설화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설악산 울산바위 이야기를 들어보았나요? 옛날 옛날 어느 산신령님이 한반도에 구경을 왔대요. 그러다 강원도 한 자락이 마음에 쏙 들었지요. 참으로 맑고 풍족한 땅이로구나. 이곳에 근사한 산을 올려야겠다. 산신령은 멋진 바위와 기름진 흙만 골라 산을 빚기 시작했어요. 이 이야기는 바위들 사이에서 금세 퍼져나갔어요. 모두들 새로운 산에 대한 이야기뿐이었지요. 이야, 나도 좋은 산에 살아보자. 나같이 멋진 바위가 없으면 되겠나? 에헴. 전국의 바위들은 앞다퉈 산신령님 앞으로 굴러갔어요. 굴렁굴렁, 굴렁굴렁. 울산 앞바다에 살던 울산바위도 소문을 듣고 산신령님께 가고자 했어요. 나 정도면 한 자리 차지하고도 남지. 가장 중앙에 서고 말테야. 머나먼 길이었지만 바위는 해안가를 따라 열심히 굴러갔어요. 굴렁굴렁, 굴렁굴렁. 울산바위는 꼬박 삼십 일을 굴러 어느 호숫가에 다다랐지요. 얼마나 왔을까? 저기 갈매기씨, 산신령이 계신 강원도까진 멀었나요? 거의 다 왔어요. 하루만 더 가면 될걸요? 와, 다행이다. 그럼 조금만 쉴까? 음... 울산바위는 선선한 그늘에서 잠시 눈을 붙였어요. 그런데 글쎄 너무 피곤했던 나머지 깜빡 늦잠을 자버렸지 뭐예요. 음? 어라? 벌써 밤이잖아! 울산바위는 헐레벌떡 다시 굴러갔어요. 굴렁굴렁 굴렁굴렁. 다음날 아침 드디어 산신령님 앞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이미 일만 이천 봉이 모두 완성되었고 금강산이라는 멋진 이름까지 붙어 있었지요. 울산바위는 산신령님께 울고불고 빌었어요. 산신령님, 저기 멀리 울산에서 삼십일 일을 굴러왔습니다. 제발 저를 받아주세요.
음, 금강산에는 이제 자리가 없는데. 산신령님도 난감하긴 마찬가지였지요. 곰곰이 생각하던 산신령님은 엉엉 우는 울산바위를 어딘가로 데려갔어요. 옳지, 따라오거라. 네. 산신령님을 따라 도착한 곳은 설악산 줄기였어요. 여기가 딱 어울리는구나, 울산바위야. 그만 뚝 그치고 이곳 설악산의 울타리가 되어주거라. 그렇게 울산바위는 설악산 북쪽 자락에 자리 잡게 되었지요. 설악산도 물론 멋진 산이었지만 금강산이 아니어서 여전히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금강산 정말 멋있었지. 금강산을 생각하면 서러워 엉엉 울었지요. 그러던 어느 새벽, 길을 지나던 나그네들이 울산바위를 보더니 걸음을 멈추고 감탄했어요. 우와, 이보게, 저 바위 정말 멋지지 않은가? 구름이 감기니 마치 구름꽃이 핀 것 같네. 그러게나 말일세. 크기도 어마어마하구만. 살면서 본 풍경 중에 단연 최고일세. 동료 나그네들도 거들었지요. 울산바위는 나그네들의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깼어요. 내가 최고라고? 그날 이후로 울산바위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모두 멋진 풍경을 구경하며 행복해했어요. 이야, 정말 멋있다. 황홀할 정도군요. 울산바위도 칭찬을 잔뜩 들어서 행복했답니다. 그렇지? 설악산에서 내가 최고지? <laughs> 어찌나 신이 났는지 들썩들썩 으스대다가 봉우리가 여섯 개나 솟아올랐지요. 아직도 울산바위 앞에서 자태를 칭찬하면 들썩이는 소리가 들린다나 뭐라나. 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평강공주와 온달장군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아주 먼 옛날 고구려의 임금인 평원왕이 있었어요. 평원왕에게는 평강공주라는 어여쁜 딸 하나가 있었지요. 그런데 평강공주는 울보여서 한번 눈물이 터지면 쉽게 그치질 않아 궁 안의 사람들을 모두 쩔쩔매게 했답니다.
그날도 평강공주는 뜬금없이 울기 시작하였어요. 에휴, 공주, 자꾸 이렇게 울면 바보 온달한테 시집 보낼 것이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임금님은 공주의 울음을 그치게 하려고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울음을 뚝 그치는 것이 아니겠어요? 허허허, 거참 신기하군. 공주도 바보 온달에게 시집을 가긴 싫은 모양이구나. 이렇게 울음을 뚝 그치는 걸 보니. 세월이 흘러 평강공주가 십육 세가 되었어요. 하루는 임금님께서 평강공주를 불러 말하였지요. 공주도 이제 열여섯 살이 되었으니 공주와 혼인할 훌륭한 집안의 신랑감을 골라봅시다. 그게 무슨 말씀이옵니까, 아바마마? 저의 남편은 이미 온달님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었나요? 그것은 공주가 하도 울음을 그치지 않아 농으로 한 말이지 어찌 그런 바보한테 공주를 보낸단 말이오? 말도 안 되는 소리니 다시는 꺼내지 마시오. 임금은 빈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여태껏 빈말을 하셨단 말씀이십니까? 공주, 그게 아니라. 아바마마, 전 아바마마 말씀대로 온달님께 시집가겠습니다. 그렇다면 공주 마음대로 하시오. 화가 잔뜩 난 임금님은 평강공주를 궁에서 내쫓았어요. 궁에서 쫓겨난 평강공주는 온달을 찾아 이곳저곳을 다녔지요. 드디어 평강공주는 온달의 집을 찾을 수 있었어요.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뉘시오. 행색이 허름한 어느 할머니가 방문을 열고 나왔어요. 여기가 온달님 집 맞나요? 뉘신데 우리 아들을 찾는담. 때마침 온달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laughs> 어머니, 온달이 왔다. 어? 저 예쁜 사람은 누구지? 진짜 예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평강이라고 하옵니다. 온달님과 혼인하고 싶어 찾아왔습니다. <laughs> 어머니, 나 예쁜 색시 생겼다. 하지만 앞을 보지 못하는 그의 어머니는 평강공주의 손을 만져보곤 깜짝 놀라며 말하였어요. 손이 보들보들하고 향기가 나는 것으로 보아 좋은 집안의 따님인 것 같은데 어째서 바보인 제 아들과 혼인을 한다고 하시는 게요?
제가 온달님을 잘 내조하여 반드시 훌륭한 분으로 만들 테니 염려 마세요, 어머님. 어머님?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되고 말고. 그러지 마시고 제 얘기를 들어봐 주세요. 평강공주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이야기하였어요. 그렇게 평강공주와 바보 온달은 부부가 되었어요. 평강공주는 궁에서 가져온 귀한 장신구들을 모두 팔아서 부족한 세간살이며 가축들을 사는 데 썼지요. 서방님, 오늘부터 제가 글 읽는 방법과 활쏘기, 말타기 등을 가르쳐 드릴 테니 열심히 배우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응? 알겠다. 색시가 하라는 것은 무엇이든 이 온달이가 다 할 거다. <laughs> 그날부터 온달은 낮에는 활쏘기와 말타기를 배우고 밤에는 글 공부를 했어요. 아, 색시야, 온달이 졸리다. 우리 내일 하고 오늘은 자자. 서방님, 우리 조금만 더 공부하고 자요. 네? 알았다, 색시야. 평강공주는 다른 사람들보다 배우는 것이 조금 늦긴 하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노력하는 온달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지요. 드디어 두 사람의 노력이 결실을 이루기 시작했어요. 이제 온달은 책을 술술 읽고 말을 타면서 활도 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서방님. 조금만 더 연습하시면 이 나라의 가장 훌륭한 장군님이 되실 거예요. 고맙소. 그리고 삼월이 되자 나라에서 큰 사냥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두 사람도 듣게 되었지요. 서방님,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오늘 대회에 나가서 마음껏 발휘하고 돌아오세요. 내가 꼭 우승해서 돌아오겠소, 부인. 네, 꼭 우승하셔서 옛날의 바보 온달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사냥대회에 참가한 온달은 다른 누구보다도 뛰어난 실력으로 우승을 하였어요. 임금님은 대회에서 우승한 온달을 축하해주러 다가왔지요. 호호호, 어디서 이렇게 훌륭한 청년이 나타났는고? 자네 이름이 무엇인지 물어봐도 되겠는가? 황송하옵니다, 전하. 저의 이름은 온달이라 하옵니다. 아니, 자네가 온달이라고? 내 딸과 결혼한 그 바보 온달? 네, 제가 바보 온달 맞습니다. 이렇게 대회에서 우승하게 된 것도 제 부인인 평강공주 덕분이옵니다. 그렇구만. 짐이 자네를 반대했던 지난 과거는 잊어주게나. 네, 마마.
고구려 최고의 바보라고 놀림당하던 온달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믿어준 평강공주의 노력 덕분에 훌륭한 장군이 되었답니다. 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해님 달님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한 마을에 어머니와 오누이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홀로 오누이를 키우던 어머니는 부잣집 잔치가 있을 때마다 그 집에 가서 음식을 해주며 오누이를 키웠지요. 그러던 어느 날 건너마을 부잣집에 큰 잔치가 열렸어요. 어머니는 오누이만 남겨두고 일을 하러 가야 했지요. 얘들아, 엄마는 건너마을에 잔치가 있어서 가봐야 해. 돌아올 때 맛있는 떡을 가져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거라. 그리고 엄마가 올 때까지 아무에게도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는 거 알지? 네, 그럼요. 어머니는 잔치집 일을 마치고 저녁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아이들에게 줄 떡을 머리에 이고 어두운 산길을 부지런히 걷고 있는데 갑자기 숲속에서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아이고, 여기 있어요. 떡 드릴 테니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어머니가 호랑이에게 떡을 내어주자 호랑이는 낼름 떡을 받아먹었어요. 하지만 떡을 다 받아먹고 나서 어머니도 잡아먹어버렸지요. 호랑이는 엄마 옷을 입고 수건을 머리에 두른 뒤 오누이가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갔어요. 얘들아, 엄마가 왔단다. 어서 문을 열어주렴. 오누이가 대답했어요. 이건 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닌데? 엄마가 감기에 걸려서 그런 거야. 하지만 오누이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문틈 사이로 밖을 내다본 오누이는 호랑이를 보고 놀라 몰래 집을 빠져나갔지요. 그러고는 뒤뜰에 있는 나무로 올라갔어요. 한참 동안 오누이를 찾던 호랑이는 높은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오누이를 발견하였지요. 거기엔 도대체 어떻게 올라갔니? 그때 오빠가 꾀를 내어 말하였어요. 나무에 기름칠을 하면 올라올 수 있지. 그러자 호랑이는 서둘러 부엌으로 들어가 내 발에 기름을 듬뿍 바르고 나무에 오르려 했어요. 하지만 기름 때문에 미끄러져서 주르르 꽈당!
그 모습을 본 동생이 까르르 웃으며 말했어요. 바보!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서 올라오면 되는데. 얼떨결에 말을 해버린 동생 때문에 오누이는 깜짝 놀랐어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군. 이제 너희들을 잡아먹을 수 있겠어. 호랑이는 도끼를 가져와 쿵쿵 나무를 찍으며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겁이 난 오누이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느님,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저희를 살리시려거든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굵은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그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올라갔지요. 그 모습을 본 호랑이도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느님, 호랑이를 살려주세요. 호랑이를 살리시려거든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또다시 하늘에서 굵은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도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지요. 하지만 잠시 후 호랑이가 잡고 있던 동아줄이 툭 하고 끊어졌어요. 하늘로 올라가고 있던 호랑이는 땅으로 떨어져 죽고 말았답니다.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씩씩한 오빠는 밤하늘의 멋진 달이 되고 부끄럼 많은 동생은 낮에 떠있는 예쁜 해가 되었대요.